啊！哦，不到， <laughs>
아! 太着急了，너무 급했어.
嗯
아, 내 눈! 어, 없는 거 아닌가?
밑에 내려왔어. 와!
哦，
이게 임마야!
你们在说什么，哥？
어,
어, 在说你的话。
啊？
나도 대화, 대화, 대화에 끼고 싶은데 못 알아들어가지고 끼질 못하겠네.
哦
영어 하시면 일 분이 좀, 조금 하는 것 같은데?
아, 저도 영어를 그, 그렇게 못해가지고.
말씀하세요. 그럼 제가 번역해 드릴게요.
아, <laughs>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호주 청청 한우님 반갑습니다. 어서 오시고요. 글로벌한 방송이네요. 그니까요. 이 번님이 이제 중국어도 할 줄 아시고 한국어도 할 줄 아시는 분이고 원래 중국 분이시고, 그리고 일 번님은 이제 중국 여성분, 그리고 사 번님은 아이디만 봐도 한국인이죠. 아프리카 티비
哦，韩国主播是吧？
글로벌 받는 방송이라고.
三号三号是个主播呀？
그렇죠. 달러도 받습니다.
啊？
뭐래요, 뭐래요?
哦，
목나이?
어디 가실래요?
목나이 갈래요?
어, 오케이.
오케이.
那天那天我拉他去 酒吧玩，然后
임마야 목표 월클. 야, 월클 되면 좋겠다 나.
然后两个人两个人不知道怎么就聊上了，然后就加上卡卡了，反正我都不知道他俩聊的什么，嗯，就那样。
뭐래요?
제가 번역해 드릴게요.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지금?
아,
어, 예전에 그 만났던 분인데, 그 뭐, 누구, 누구랑 그, 파- 그 초대해가지고 그 같이 아신지 좀 오래됐다고 얘기하네요.
아 나를요?
네네네.
안지 오 일밖에 안 됐는데.
啊？你说什么？
그 일 번님 팔로우.
好几天啦，我认识他好几天了。
이번님 쪽에 하나 내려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팔로우 십칠 일째요. 감사합니다. 그러네. 팔로우 십칠 일째나 됐구나.
요 집에 있어요, 요 집.
就一 把手枪。One person.
아, 요 집에 있네.
Your house, your house.
Yeah. You have a gun?
Hey, one person.
I know, I know. I know, I know.
但是我没有没有枪，我就一把手枪哎。
I spot it.
嗯，我就一把手枪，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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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Enemy, enemy. No, no, no. Come on, come on, come on.
他很残。
Enemy down.
哦哦，哎，手雷！啊，我没有枪。
피오량. Oh my god.
哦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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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Hey, hey. Back position. Enemy. No, no, no.
哦哦，哈哈哈哈哈！哎，还不你，
Okay.
还有我们这边还有两个，个，
好的，好的，马上到。
아, 뒤에서 쏘는데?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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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ome on. Oh. 어, 치치.
嗯，
음, 나이, 나이 몇 살이야를 뭐라고 물어보지?
你几岁？
哦，哦，twenty one, twenty one,
에?
twenty one,
천, 천테이원?
yes, twenty one,
천, 텐?
twenty, twenty one,
아, twenty, twenty-one.
yeah, yes，
Oh, you, you younger than me.
周岁不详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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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age is twenty-six.
，twenty six，
야, 야, 야.
哦，他二十六，
그 발음이 중국어인 줄 알았어.
二 十六，
영어 그냥.
我也饿了，哦，快六点了，我也我也想吃饭。
오케이.
你跟他玩嘛，反正你俩能沟通。
근데 지금 치치 지금 혼잣말 하고 있어요?
嗯
네, 배고파서 어, 사부님이 밥 먹었, 밥 먹으러 갔다고 얘기하니까 저도 배고프대요.
응. 아,
嗯，
얘네들 핵인가?
哇，他好像知道我在这儿。哦，
오!
啊哈哈哈哈！
那个代号有人用吗？别人也用吗？
我怎么知道？嗯，你的七七的意思是 seven seventy seven，七七 is seventy seven。
哦，
뭐래요?
저도 모르겠어.
아,
呃，it's
영어로 하는데?
영어라고?
cold.
Cold?
Yes.
춥다.
嗯，
내가 알기로는 치치라는 용어가 이제 피오량 <clears throat>
他在夸我漂亮吗
해석해 주실 수 있나요, 일 번?
？I D 漂亮
치치 is 피오량. Be- Beautiful.
，beautiful。
Yeah.
为什么我七七是 beautiful？Thank
You, you beautiful. You beautiful girl.
you。
<laughs> 고백하는 거냐고?
你怎么知？
아니, 고백하는 게 아니고.
你问你问问他，他他怎么知道我我漂亮？
이제 기분, 기분 좋아하라고 하는 거지.
他怎么知道的？
기분 좋아하잖아, 봐봐.
哥，你问问他，他怎么知道我漂亮？他怎么知道的？我很好奇。
뭐, 뭐래, 뭐래? 피오량?
네, 어떻게 이쁜 거 어떻게 하시냐고 물어보네요.
아, 나도 모르겠는데. 그냥 한 건데, 기분 좋아하라고.
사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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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해석하면 안 돼, 해석하면 안 돼. <laughs>
哦，
해석했어, 이미?
아니요?
아, 다행이다. 그냥 말투에서 느껴진다라고 말해주세요.
아, 听你声音就知道漂亮。
嗯，你告诉他，一般一般声音好听的都不好看，我是个例外。
목소리 벌써 들떴는데. 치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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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치치 come on.
啊OK。
오케이. Go go go. 지금 만두 만두 죽고 있다고. 어, enemy enemy. We 어, our team is dangerous. Enemy.
哦，Where？
Enemy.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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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nemy.
하나 컷.
오케이, nice. 만두야, 네 앞에 있냐?
아니, 여기 담벼락에 있는 거, 여기 바위에 있는 거 제가 잡았어요.
오케이.
哪的？
여기, 여기. 일 번 핑이었어.
不是啊，他都在哪儿呢？
착취. 일평집 안에 있어요?
개피.
Nice.
哦，哈，啊，不要不要，啊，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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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ice. 아, 치치.
七七七我是这样。
아하하. 치치 월드. Oh my god.
<laughs>
개귀엽네. 음. 음. 몇몇몇몇몇. 치치 저번에 그 나한테 몇몇몇몇몇 송 그 불러줬었거든. 몇몇몇몇몇 알죠? 그 이 번님, 아 일 번님.
네.
그거 치치 엄청 귀엽게 잘 부르는데 한 번만 불러 불러달라고 해줄 수 없어요?
啊，
치치 몇몇몇 송
那那那，我唱歌不好听，哥怎么办？
뭐래요?
我唱歌跑调哎，喵喵喵喵喵。
미쳤다.
我们一起学猫叫。我不会唱那个，
Go go go.
那我唱我跑调。
뭐래? 아, 들을 들으려고 막 대기하고 있었는데.
天钱都需要你爱，我的心只有你猜。I love you，到底有几分？笑得比想象更快。
목소리 자체가 아름다우니까. 어, 뭐야?
바위 위에 있었어요. 바위 위에 여기 일 번 핑 바위.
바위 위에? 오케이, 확인. 조져 보자, 조져 보자.
봤어요.
아, 근데 치치 목소리 진짜 너무 아름답다.
저는 이따
我声音，我声音好听，但是唱歌跑调啊。
귀엽지 않나요? Your voice is pure.
嗯，不知道，没有音乐细胞吧？
뭐래요?
嗯，
부담스럽대? 쉬어볼까요?
아니야, 그 음악 음악을 좀 못하는 노래를
어...
쑥스러워서 못하겠대요.
시끄러워서?
아니, 쑥스러워서.
아, 쑥스러워서. 에이, 뭘 또 쑥스러워 그래.
양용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어, 보내주죠, 보내주죠.
어.
와, 겁나 쏘는 거 들려 저거? 능선 위에 사운드. 아, 이거 사운드 오른쪽으로 도는 게 제일 베스트다. 이 새끼 버리고. 이백구십. 쏘지 말고 만두야 들어와라. 너 나중에 못 들어온다. 저 새끼 튕겼나? Nope. 아, 안 튕겼네. 놀래라. 어, 또 여기 아무도 없나봐. 어, 있다, 발견! 이백오십! 만두야 쏴라! 한 대피! 일 번님 바로 앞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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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백오십, 이백오십. 나이스.
头顶房区有难的。
와, 애답이다. 개꿀또.
嗯，拉到海边吧，不要紧。房区，房区有一个
쏜다.
我可以。
이거, 이거 째줘! 째줘야 돼, 만두. 여기, 여기, 여기. 두 명. 화호벌판, 나이스!
哦，
둘 다 개피, 둘 다 개피. 아, 깨비.
嗯，
와, 이거 레전드 찍을 수 있었는데, 씨발.
뭔 헤드야. 제치, see you later.
嗯See you later.
Yeah, I'm I'm going I'm going going. 어쨌든 빠빠.
Okay. Bye bye.
잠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빠빠랭. 쭉쭉쭉 여쪽쪽쪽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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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저쪽 여쪽저쪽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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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저쪽 여쪽저쪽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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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 저쪽 여쪽저쪽 댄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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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댄스. 뾰로롱. 오케이, 여기까지.